최대한 부드럽게 타이밍으로 친다, 이런 생각으로 치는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최대한 부드럽게. 안녕하세요. KPGA 프로 김경욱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클럽 보시면은 아마 요새는 이제 롱아이언이 많이 사라지고 요즘에는 이제 util, 이런 유틸리티 같은 게 이제 많이 보급화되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쓰실 것 같은데, 오늘은 이 util에 관해서 한번 우드랑 util, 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틸리티 셋업 잡는 법은 이제 영상 끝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뭐 파5나 아니면 긴 파4라든가 이런 이제 상황이 생겼을 때 여러분들이 만약 이제 드라이버가 뭐 쪼루가 났다거나 아니면 뭐 스카이볼을 쳐가지고 그 다음 샷이 거리가 지금 많이 남은 상황이라고 가정을 하면, 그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의 선택권은 3번 우드, 페어웨이 우드나 아니면 util일 가능성이 엄청 높아지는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 많이 남았다고 생각이 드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멀리 보내야 되겠다 이 생각이 있는데 이제 그걸 접으셔야 돼요. 그 욕심 때문에 세컨 샷조차도 또 실수가 나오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세컨 샷을 치실 때 여러분들이 이제 먼저 아셔야 될 게 절대 멀리 보내려고 하지 마세요. util 같은 경우는 lie가 좋지 않아도 칠 수 있는 클럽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또 힘이 많이 남았으니까 힘이 들어가는데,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util을 갖고 만약에 내가 한 180, 190 보낸다 그러면은 진짜 한 160, 150 보낸다 이런 생각으로 치는 거죠. 이런 마인드로 일단 이걸 먼저 여러분들이 딱 알고 계셔야 돼요. 이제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될 게 이제 이 마인드였다. 우리는 그냥 멀리 보내겠다는 생각을 이제 버리는 게 첫 번째 조건이었어요. 두 번째가 뭐냐면 타이밍이에요. 뭐냐면 이제 우리가 연습을 하시잖아요. 연습장 가서 연습을 할 때 이게 내가 자연스럽게 툭툭 떨어지는 자리가 있어요. 연습하다 보면 빈스윙을 딱 이제 볼 치기 전에 빈스윙 한 두 번씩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툭툭 떨어지는 자리가 있는데 그 자리에다가 공을 놓고 치세요. 그 자리에다 공을 놓고 치는데 찍어 치는 게 맞다? 아니면 뭐 쓸어 치는 게 맞다? 막 이런 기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거에 연연하지 마세요. 어떤 기준을 두고 연연하지 마세요. 연습하실 때 이제 툭툭 떨어뜨리는 이 연습으로 이렇게 연습을 일단 하시는 거를 먼저 추천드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필드 나가면은 상황이 너무 다 다르잖아요. lie도 여러 가지가 케이스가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 상황에 맞춰서 하기 위해선 그런 연습 스윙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lie대로 연습 스윙을 했는데 내가 헤드가 빈스윙 했을 때 닿는데 그 부위에다가 공을 놓고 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고, 제가 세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 중심 머리축이에요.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스윙할 때 이 중심축을 딱 잡아놓고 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동이 됐다 그래도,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동이 됐다 그래도 상관없어요. 다시 어드레스 했던 그 위치로 다시 돌아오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것만 지켜주려고 하는 거죠. 모든 스윙이 다 적용되긴 하지만 긴 채를 칠 때는 특히나 이 중심축을 최대한 잡아주려고 해요. 연습장에서 연습할 수 있는 이 유틸리티 연습할 때 어떤 연습 방법으로 해야 좀 실속 있게 여러분들이 나가서도 편하게 칠 수 있는지 그런 방법에 대해서 오늘 연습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일 먼저 이제 다리를 일단 모으세요. 다리를 모으고 이 모은 상태에서 팔에 힘을 빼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게 툭툭 떨어뜨리는 거예요. 이렇게 툭툭 떨어뜨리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시는 거죠. 일단 맨 처음 이렇게 하고서 볼을 한번 쳐보세요. 그 다음에 좀 이게 적응이 되면 요만큼 또 벌려요. 벌린 다음에 또 똑같이 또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자, 툭, 자, 툭, 툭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것도 적응이 되셨다 그러면 이제 또 이제 정상적인 이제 어드레스, 우리 칠 때처럼 정상적인 어드레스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또 빈스윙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아마 이제 벌어질수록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 떨어질 때 이 느낌이. 그렇게 적응하시는 거예요. 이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일단 중심 머리축 잡는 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타이밍, 그러니까 우드나 util 같은 경우는 중심축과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실질적으로 이제 연습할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그 방법으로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이렇게 쳐보는 거예요. 그냥 뭐 이거는 거리랑은 상관이 없으니까 최대한 그냥 헤드 무게만 느끼시려고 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한 어깨 넓이보다 살짝 좀 좁게 이렇게 해서 빈스윙을 또 해보는 거죠. 이렇게 해서 헤드가 최대한 헤드 무게 느끼고 이렇게 닿는데 이렇게 이만큼 넓혀 놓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드레스 이제 정상적으로 잡으신 다음에 헤드 무게 최대한 느끼고 최대한 부드럽게 타이밍으로 친다, 이런 생각으로 치는 거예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최대한 부드럽게 힘 빼고 편안하게 치세요. 그냥 이렇게 너무 멀리 보낼 생각을 하지 마세요. 이런 느낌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또 여러분들의 또 테크 트리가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거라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유틸리티 셋업 잡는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제 헤드죠. 헤드를 먼저 이제 타겟 방향으로 놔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헤드를 먼저 맞춰 주신 다음에, 이제 스탠스 같은 경우는 어깨 너비보다 살짝 넓게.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이 util이 2번 util인데 이게 지금 다른 분들이랑 좀 차이가 있던 게 저는 27도로 쓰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공 위치가 한 4번 아이언? 네, 그 정도 위치에 있는 것 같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4번 아이언 놓는 자리에다가 이렇게 헤드를 맞춰놓고 스탠스를 이렇게 씁니다. 그립은 헤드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이거 그립 잡을 때 또 조심하셔야 되고요. 걸어 잡은 상태에서의 어드레스, 이렇게 셋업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또 이것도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내려다보는 느낌이에요. 살짝은. 저 같은 경우는 공이 왼쪽으로 갔기 때문에 우리가 이 상태에서 어깨 정렬을 하면 아무래도 공이 왼쪽에 있으니까 어깨가 이렇게 다칠 확률이 높은데, 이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어깨 정렬을 맞춰주는 거죠. 그러면은 어드레스 했을 때 느낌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내려다보는 느낌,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맞춰주기 때문에, 이렇게 스퀘어로 맞춰줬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셋업을 해주시면 됩니다.